자, 오늘 연주의 주인공은 우리 멀리서 원포인트 수업으로 오신 우리 회원님이십니다. 자, 우리 김경대 우리 온라인 마스터클래스 1학년에 수업을 하고 있으신 회원님이시고요. 자, 물론 저와 함께 예전에 간단하게 인터뷰했던 그 영상들 아마 여러분들 아마 보신 분들이시면 아실 겁니다. 멀리 대전에서 오셨었을 때 저희가 최종 녹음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과정들을 이제는 결과를 함께 보실 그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응원의 댓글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김경대 회원님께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악기는 좀 오래 보셨어요. 이제 독학으로 그리고 동호회에서 한 10년 정도의 시간을, 오랜 시간을 좀 부셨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자, 물론 제가 1학년 초반에 앙부쉬르 입모양 잡을 때 조금 너무 죄송하지만 입모양이 맞지 않는 채로 지금까지 보셨습니다. 조금 버릇이 몸에 조금 남아있는 부분들이 많습니다 라고 말씀도 드렸고, 그리고 원포인트 수업 오셨었을 때도 제가 우리가 녹음을 통해서 제가 확인을 시켜드렸습니다. 아마 회원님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일단 우리 그러면 우리 회원님의 평가 한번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우리 회원님께서는 굉장히 많은 시간 내가 독학으로 그리고 반주기를 타고, 자, 일단 오랜 시간을 악기는 오래 보셨습니다. 자, 하지만 기본적인 입모양이나 뭐 이제 아무래도 박자적인 부분에서의 조금 어려움이 있으셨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매번 과제를 올려주시고 체크 받으실 때마다 항상 제가 자, 사장님 뭐 너무 다 좋은데 박자가 조금 안 맞습니다. 특히 엇박. 자, 엇박에서 조금 문제가 많습니다라는 얘기들을 이제 회원님께 해드렸던 그 부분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 자, 그만큼 운지와 박자 부분이 이제 물론 이 곡에서는 제가 충분히 사장님 연습 좀 하고 이제 부산 오실 때 그때 이제 충분히 연습하고 와주세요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연습은 잘 해주셨어요. 근데 이제 박자적인 부분, 어프로치가 들어가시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 조금씩 박자가 밀린다거나 아니면 내가 더 빨리 들어오신다거나, 자, 그런 부분들에 조금의 문제는 있긴 하셨지만 그래도 우리 회원님께서 급하게 물론 이제 정말 멀리서 오는 그 걸음 속에서도 연습을 이제 하시다 보니까 충분히 그 부분도 완화가 많은 부분 되셨다는 거 제가 확인을 했고요. 그리고 이제 회원님께서 이제 음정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그렇게 문제는 없으십니다. 하지만 고음이라든지 bending이 들어가시고 나서 특정한 음에서 음정이 아직까지 조금 더 원상태의 음이 못 올라오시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조금은 아쉬운 부분들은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제 그런 부분 외에는 칼톤 부분, 뭐 우리 회원님께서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구력이 어느 정도 있으시다 보니까 칼톤이나 bending 부분들도 충분히 어느 정도는 하고는 오셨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내 실력으로 만들긴 하셨는데, 근데 이제 조금은 더 제가 2학년 과정 그리고 그 위에 과정들을 올라가시면서 더욱더 디테일하게 그 과정들을 곡에 적용시키는 부분들 제가 하나하나 또 이 다음 학년에도 제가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자, 그 부분도 여러분들 유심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프로치적인 부분들도 우리가 제가 앞서서 우리 다른 회원님들의 평가를 해드렸듯이 말씀드렸는 게, 어프로치가 우리가 조금만 운지가 너무 빠르거나 급하거나 아니면 너무 느려버리시면 트로트 느낌이 나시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도 아마 유튜브를 많은 분들께서도 유튜브를 관심 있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 여기서 배우시는 분들 어프로치는 조금 틀리다라는 느낌이 있으실 거예요. 물론 다른 회원님들하고 비교를 했었을 때, 자, 제가 말씀드렸던 게 그 부분에서 차이가 여러분들 극명하게 나뉩니다. 자, 어떤 분들은 같은 어프로치를 했는데 딱 트로트 느낌, 그리고 어떤 분들은 조금 더 좀 고급스러운데 트로트 느낌은 아닌 것 같고, 뭐 일단 소위 말해서 우리가 정말 A급 연주자들, 정말 전 세계적으로 정말 유명한 연주자들의 그런 느낌도 조금 나는 것 같고, 자, 이런 느낌의 차이가 그 부분은 바로 어프로치 부분에 있어서 속도와 그리고 내가 감정적인 부분이 더해졌을 때, 말 그대로 내가 세게 불 거냐 약하게 불 거냐, 그 두 가지가 더해졌을 때 그 느낌의 차이가 확연하게 나뉘거든요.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회원님께서도 우리 다음 학년 올라가실 때 그 부분을 저하고 집중적으로 또 맞춰서 공부해 보시고, 그리고 우리 1학년 때도 열심히 내가 했던 과제들 체크 받으셨고 항상 밴드에 올려주셨지만 2학년 때는 더 열심히 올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매일매일 확인하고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물론 비브라토 부분에서 제가 회원님께 우리 앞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입으로 계속 비브라토를 하시는 게 몸에 배겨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수업 중간에도 사장님 입으로는 일부러 하지 말게요. 1학년, 2학년 과정에서 일부러 하지 말게요 라고 말씀했던 부분을 잘 지켜주셨고 정말 잘 참아주셨다는 게 제가 이번 연주에 있어서 제가 정말 확실하게 느꼈던 그 연주로 너무 좋았습니다. 저는 그 부분이 정말 앞으로 더욱더 정말 정말 A급 연주자들의 비브라토를 내실 수 있는 우리 회원님의 작은 발판이 되셨다라고 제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렇게 분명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감정 연주 부분, 우리 회원님도 녹음실 들어오니까 정신 하나도 없으셨을 거예요. 막 내가 연습했던 환경과 그리고 이렇게 녹음실에서 이렇게 녹음을 한 게 아무래도 이런 경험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감정적인 부분의 연주에서는 너무 긴장한 탓에 조금 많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너무 연주 좋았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애드립 부분, 자, 애드립 부분에서도 이제 박자적인 부분에서 조금 빨라졌다가 조금 느려졌다가 하시는 부분들은 나오긴 하셨지만 그래도 우리 아직은 1학년이니까, 그리고 내가 이렇게 악보를 보고 반주기를 보는 게 아니고 악보를 보고 그 악보대로 내가 표현을 하고 불어주셨다는 게 그것만으로도 너무 멋진 연주였습니다. 자, 우리 회원님 많은 구력이 있으셨고, 그리고 지금부터 다시 한 번 더 내가 정말 기본기 탄탄하게 배워보겠다 하시고 저와 함께 1학년을 하고 있으시고, 자, 다음 2학년에서는 제가 무엇보다 더욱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2학년에 걸맞는 정말 난이도는 있지만 제가 멋진 곡 그리고 멋진 수업으로 우리 회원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회원님의 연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